안아줘. 아이고 이뻐라. 뽀뽀 뽀뽀 뽀뽀해줘. <laughs>
고마워. 친구하자.
노래해봐. 노래해봐.
아빠 힘내줘요. 언제? 우리가 있잖아요.
어.
언제?
아빠 어딨지? 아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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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주성아, 아빠 어딨나? 응? 아빠 어딨지? 어디 어디 숨었나? 아빠. <laughs> 아빠 어디 어디 숨었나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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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어?
여기 있다!
<laughs>
여기 있다! 여기 있다!
응, 아빠 꼭꼭 숨었죠?
여기 있다!
깍깍 숨어라.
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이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이라
머리카락 보인다. 머리카락 보인다. 우리 주성이 어디 어디 숨었나? 어?
여기 있다! 여기 다 보이네?
<laughs>
다 보이네? 이불이 작아.
아나니, 니, 아나난, 이, 이땅.
우리.
아나니니 아야라니 이니야 아나니니 아야라
사랑하네. 믿음 믿음 뿌리 내리고 해야지.
아나니니 아나니 이야 이야
<laughs> 하나님 시작. 시작. 하나님
아나
하나님. <laughs> 누가 거기 들어가라 그랬어? 다 보여 너. 나와 얼른. 얼른 나와.
야단치면 책상 밑에 숨어서 안 나와.
이주성 일로 나와. 이리 나와. 이주성아 이리 오세요 빨리. 얼른. 머리 꽝 한다. 얼른 와 이리. 얼른 와. 얼른 와. 이주성 얼른 와. 뭐가 싫어? 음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누가 여기 들어오라 그랬어? 엄마 안 와. 엄, 엄마, 엄마 안 와. 엄마 안 와. 이주성, 도깨비 아저씨 말 안 들으면 도깨비 아저씨가 잡아간다.
무서워라. 어떡해 무서워.
이리 와.
도깨비 무서워.
아빠한테 갈 거야? 거기 아빠 있어? 아빠 회사 갔다. 아빠 어디 갔어?
아빠가 없어졌어? 없다. 아빠 회사. 응, 회사. 아빠, 아빠 사랑해요 해봐. 하는 거야. 아빠 사랑해요. 주성아, 사랑해요. 응, 아니야. 아빠 아니야. 영상통화 아니야. <laughs> 기도하자. 하나님, 오늘 하루 동안도 우리 주은혜 함께 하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어린이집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, 아빠가 제주도에 계세요. 하나님, 몸 건강히 잘 돌아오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응? 주성이 뭐? 그거 빼주세요? 빼줬어요? 사라졌네. 주성이 어디 갔지? <laughs> 어, 주성이 또 사라졌네. 어, 주성이 어디 갔나? 우리 주성이. 아이고, 여기 있네. 이리 와봐. 일로 와, 주성이 이리 와봐. 혜성이 태우고 와봐. 이리 와. 띠띠 빵빵 띠띠 빵빵. <laughs> 동생 태워주는 거야? 주성아, 여기서 해.
동영상 좀 보내드렸어?
아, 유튜브. 랄랄라 랄랄라.
기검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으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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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<laughs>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애기 곰. 아빠 곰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곰은 너무 귀여워. 우쭉 우쭉 잘한다.
지금 혜성이가 엄청 잘하잖아 지금.
많이 못 봤네, 우리 혜성이 하는 거.
어, 지금 또 했어.
나도 주님 지켜주세요.
지성이 기도하는 거 봐.
저기 가서 서야지. 저기 가서 서야지. 아직 안 끝났는데? 기도, 기도. 하나님 오늘 하루 동안도 주님 지켜주세요. 하나님 오늘 안전하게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잘 다녀오게 해주세요.
지가 첫 번째래.
어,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
천천히 먹어, 혜성아. 다 먹었죠? 여기도 있네. 여기도 있네. 여기도 있네. 응. 아이고 배불러. 응, 또 먹어. <laughs> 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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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 해봐. 혜성아, 딸. 딸기, 딸기. <laughs> 아이고, 아, 마저 먹지 왜. 치치포포 찌찌포포 치치포포 치치포포 해봐.
띠띠띠띠띠. 띠띠뽀뽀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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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따따띠. 찌찌따따띠. 찌찌뽀뽀. 찌찌뽀뽀. 칙칙. 폭폭. 해봐.
뭐 하는 거야? 니네 엄마 맨날 초상권 침해하고 있어. 저저저저저. 니네 엄마 뭐하냐? 진짜. 해상이 목소리, 해상이 목소리. 해상이 목소리도 모르고. 내 앞번호가 옛날에 내 앞번호가 안전기 최고였거든. 그래서 야, 쟤, 쟤.